새집을 못 짓게 해달라는 이유가 뭘까요? 서울 특정 지역에서는 새집을 짓지 못하게 해달라는 민원이 많다고 합니다. 모아타운 사업을 지키고 투기를 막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모아타운은 노후주택을 모아 소규모로 재개발을 하는 서울시의 정비 사업입니다. 십만 제곱미터가 안 되는 면적의 주민들이 뜻을 모아서 재개발을 하겠다고 하면 그 지역만 재개발이 가능합니다. 기존 재개발보다 분담금이 적고 사업 착수도 빨라서 소액 투자에 좋다는 평가가 있습니다. 주의할 점은 권리산정 기준일입니다. 입주권을 받을 수 있는 기준이 되는 날짜인데 권리산정 기준일 이전부터 해당 지역에 주택을 갖고 있을 때만 입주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삼월 이십일 이전까지의 권리산정 기준일은 대상지로 확정됐다고 발표된 날이었습니다. 그런데 추진을 시작한 후부터 확정일 사이에 새 집을 지어 지분을 쪼개거나 갭투자를 하는 등의 투기가 의심되는 정황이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이번 민원은 모아타운 추진구역에 새 집을 짓는 걸 막아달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자칫 신축 건물이 많아져서 사업이 취소될 수 있으니 투기 세력을 차단하려는 이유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삼월 이십일일부터 모아타운 공모 접수일로 권리산정 기준일이 바뀌었습니다. 투기 징후가 보이거나 의심되면 구청장 또는 주민의 오십 퍼센트 이상 동의 시에 서울시의 건축허가 제한을 요청할 수도 있게 되었습니다.